안녕하세요. 오늘의 재미있는 그림책을 읽어줄 고산도서관 봉사자 류도희입니다. 오늘 그림책 달님 왜 따라와요? 는 이탈리아의 수상도시 베네치아에 살고 있는 단짝 친구 두두와 코코의 이야기입니다. 베네치아는 지구온난화로 인하여서 도시가 점점 가라앉고 있답니다. 지금은 시월인데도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올라가고 사람들이 더워서 반소매 옷을 입고 다녀요. 여러분도 지금 덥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죠? 우리가 환경을 생각하고 에너지를 아껴 쓰고 지구가 더워지는 것을 조금이라도 늦추도록 노력해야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두두와 코코 이야기 달님 왜 따라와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 너무나 유명한 작가 이루리 선생님이 쓰시고 송은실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었습니다. 출판사는 북극곰입니다. 이제 진짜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달님 왜 따라와요? 이루리 글, 송은실 그림, 북극곰 출판사. 우리 조금만 더 놀까? 아니, 저녁 내내 놀았잖아. 난 정말 자고 싶어. 제발 잠 좀 자자. 제발 집에 가서 잘 자. 휴. 치. 그래, 자러 간다. 터벅, 터벅. 우리나라 같이 다른 나라는 다 자가용으로 주차를 해 놓지만 여기는 수상도시여서 배를 자가용으로 이용을 해요. 그래서 배를 이렇게 정박해 놓았답니다. 어? 어? 휙. 휙. 그림자가 이상해요. 그래서 두두는 깡총깡총 뛰어보기도 하고 춤을 춰보기도 해요. 와우! 달님! 하하하하하.
달님, 왜 따라와요? 아닌데, 난 너 따라가는 거 아닌데. 에이, 거짓말. 아까부터 계속 따라왔잖아요. 아니라니까. 그럼 먼저 가요. 그 봐요. 날 따라오는 게 아니면 왜 먼저 안 가요? 혹시 저랑 놀고 싶어요? 아니, 천만에. 나랑 코코아 마시러 갈래요? 아니. 나랑 가면축제 갈래요? 아니. 나랑 밤 구경 갈래요? 아니. 나랑 돌고래 여행 갈래요? 아니. 그럼 따라오지 마세요. 그래, 알았어. 지금 따라오려고 그랬죠? 아니. 내가 안 볼 때 살짝 움직였죠? 아니. 정말이요? 음, 샥. 두두는 코코아 노는 게 너무 좋아서 좀처럼 집에 가고 싶지 않습니다. 늦은 밤이 되어서야 집으로 발길을 돌리는 두두. 그런데 두두의 뒤를 누군가 따라옵니다. 바로 달님입니다. 달님은 두두를 따라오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달님은 언제나 두두의 머리 위에 있습니다. 도대체 왜 달님은 두두를 따라올까요? 여러분은 눈치채셨나요? 아직도 잘 모르겠다고요? 이 뒷부분이 너무 궁금하시죠? 책의 뒷부분은 출판사의 수고를 존중하는 뜻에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이 쑥쑥 자라는 친구들은 책을 직접 사서 읽어도 좋고 아니면 도서관에서 빌려 읽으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이 빨리 해소되기를 바랄게요. 안녕!